다른 경험들과 환경들을 다른 능력들을 만들어낸다.
네, 몇 쪽이야?
예를 들면 삼십일 번 문제예요. 예를 들면 사람들마다 경험하는 게 다 다르고 집안 환경이나 자기 나라의 환경이 다 다르잖아. 그러면 그 환경 때문에 거- 아웃풋으로 나오는 능력들도 다 다르잖아. 그래서 그거에 관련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In everyday life, we use previous experience to predict where we should pay attention. 매일매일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는 사용합니다. 그 이전의 경험을 사용합니다. 왜? To pre- predict, in order to, so as to 다 동의어죠.
어, 쌤 이거 어제 책에서 읽었어요, 오늘.
뭐뭐 하기 위해서. 그래? Predict가 예상하단데 우리가 어디에 네?
총균쇠. 총균쇠.
아, 진짜? Where we should pay attention.
찐, 찐, 찐 여기 나와 있어요.
알겠어요.
아, 진짜인데?
우리가 그냥 매일 삶, 삶에서 이전의 경험을 사용하는 건 예상하기 위해서인데 우리가 어디에다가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지를 예상하기 위해서 이전의 경험을 사용합니다. Where 네모칸 쳐야겠죠? 여기서 where는 관계대 아니, 관계 부사로 쓰인 거 아니고 의문사로 쓰인 거라서 의문사 주어 동사 형태로 간접 의문문이 쓰인 거고요. 우리가 어디에 주의를 기울일지를 예상하는데 이전의 경험을 사용합니다. Different environments create different expectations. 다른 환경은 당연히 다른 기대치를 만들어냅니다. This was profoundly illustrated by the scientist Jared Diamond in his book uh, Guns, Germs and Steel. 그래서 이거는 심오하게 어, 뭔가 엄청 deep하게 illustrated 깊이 있게 설명이 됐는데 과학자인 제라드 다이아몬드에 의해서 설명이 됐고요. 그의 책인 총균쇠에 설명이 되어 있다. 뭐냐면 he describes an, an, an adventure wandering through the new 이거 어디야?
뉴기니.
아, New Guinea jungle uh, with native New Guineans. 그는 묘사한 게 모험을 묘사를 하고 있는 거야. Wandering 스펠링 잘 봐놔야 돼. Wander.
돌아다니는.
그쵸? Wander. W O N D E R은 다르잖아요. 그건 궁금해하다잖아요. W A N D E R이 헤매다라는 뜻이니까 얘가 그 모험을 묘사를 했는데 그 모험을 헤매이면서 다니는 거야. 어디를? Wander through 뭘 통과하거나 가로지르면서 왔다 갔다 한 거야. 뉴기니를 뉴기니 정글을 누구랑? With가 누구 누구와 함께 가는 거니까 New Guinean 그러니까 그 그 뭐죠? 그 원주민들하고 뉴기니를 왔다 갔다 헤매면서 다녔던 그 모험에 대해서 얘는 묘사를 하고 있는 거죠. 헤매면서 분사구문 ed 아니고 ing 나와야 되니까 별표 쳐놓고 he relates, relate 별표 쳐볼까? 우리가 알고 있는 relate는 일반적으로 관계시키다로 알고 있잖아. 근데 말하다라는 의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걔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that 접속사 these natives tend to perform poorly at tasks Westerners have been trained to do since childhood. 근데 솔직히 당연히 환경에 따라서 잘하고 못하는 게 나뉠 수 있잖아. 예를 들면 우리한테 갑자기 토끼 잡으라고 하면 배워본 적이 없으니 이미 토끼 잡는 걸 완전 세 살, 세 살, 네 살 때부터 배운 애들보다 못하겠지. 근데 그 환경에선 그게 일상적인 거고 우리 환경에서 일상적이지 않은 거잖아. 똑같아. 그래서 걔가 말하는 거 이 원주민들을 tend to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perform이 행하는 건데 poorly 별표 쳐야 돼. 부사여야 돼. 형용사면 안 돼. 왜냐면 앞에 perform이라는 동사를 꾸며야 되기 때문에 부사 형태의 ly 붙는 게 맞아요. 뭘 형편없이 행했냐면 at task. 뭘 잘 못했어?
일을 잘 못했다.
일을 잘 못하는데 어떤 일이냐면 Westerners 와 그 task 사이에 뭐가 빠졌어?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which나 that이 생략된 거죠. Tasks 뒤에 which나 that이 있었는데 목적격 관계대명사라서 지금 빠진 거거든요. 서구인들은 훈련받았거든. 그죠? Been 별표 쳐주고 학교 시험 문제에서는 가끔 가다가 have been trained인데 have trained로 나와도 안 보일 때가 있어.
미스터 빈. 빈.
시험 볼 때는. 지금 이럴 때는 극명하게 보이지만.
아,
그래서 서구인들이 훈련을 받은 거기 때문에 수동태로 been이 들어가는 거고요. 서구인들이 하도록 훈련받은 그 일을 되게 잘 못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야. 사실은 서구인들이 어린 시절부터 하도록 훈련받은 일인데 그들은 잘 못한다는 거지. 서구인들한테 식은 죽 먹긴데. 그래서 현재 완료의 계속용법이죠. 왜냐면 since가 나왔잖아요. 어린 시절부터 쭉 하도록 훈련 받아온 거 그거 잘 못하더라. But they are hardly stupid. 근데 그 서구인들이 하는 걸 얘네가 못한다고 해서 멍청한 건 아니잖아. 그죠? 그래서 그 natives들이 are hardly stupid. 얘네가 그렇게 거의 멍청한 건 아니야. 순서 나올 수도 있고요. 삽입 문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표시가 되어 있는 거죠. 얘네가 근데 그렇게 멍청한 건 아니다. They can detect the most subtle changes in the jungle. 얘네는 뭐 할 수 있어? Detect? 감지할 수 있잖아. 뭘 감지하는데? 가장 subtle 비묵음이거든요. Subtle 아닙니다.
미묘한 거.
미묘한 변화도 감지해낸다. 정글에서. 어떤 어떤 변화 얘네 많이 감지하냐면 맞아.
풀숲 흔들리는 거.
풀숲이 흔들리거나 아니면 위에서 갑자기 독수리가 날아다닌다거나 그런 뭔가가 뭔가 변화가 있다는 얘기인 거거든.
어, 됐다.
그래서 good for following the tracks of a predator or for find a way back home. 얘네가 정글의 미묘한 변화를 감지해내는데 good 여기서는 뭔데? Be good for가 무슨 뜻인데? Be good at이 아닌 거 중요해.
뭔가를 잘한다. 어?
그래, 방금 라원이도 be good at으로 생각했잖아.
이
Be good at이 뭐뭘 잘하는 거야. 근데 뒤에 전치사 for가 쓰였거든요. Be good for는 뭐뭐에 이롭다, 뭐뭐에 좋다 라는 뜻이거든요. 뭐에 좋은 건데? 뭐가 뭐에 좋다는 건데? 이 native가 그 정글에 있는 자, 자, 그 가장 미묘한 변화도 알아차린다며. 근데 이 사실이 너무 이롭거나 좋은 거야. 그죠? 뭐에 좋은데?
뭐에 유용한데?
좋은 거예요.
어? Following 따라갈 수 있잖아. 뭘? 포식자의 트랙이 흔적이야. 흔적을 따라가는 거에 되게 좋거나 아니면 집으로 돌아오는 길을 찾거나 the way back home. 집으로 돌아오는 길을 찾는데 되게 좋다. 자, or 뒤에 for 들어가 있잖아요. 그쵸? 앞에 그 for가 있으면 or 뒤에도 for 있어줘야 돼.
아, 병렬.
그리고 for 병렬이죠. 전치사도 병렬 구조가 돼야 되고요. for가 전치사니까 뒤에 following ing 나왔으면 or 뒤에는 for도 finding에서 ing 나와줘야지.
근데 for 생략은 안 돼요? Good for following or finding.
저, 아, or 어, for 빠지고 finding?
네.
말할 땐 빠져도 되거든요. 근데 형식적인 문장에서는 전치사도 병렬 써줘야 돼요.
그냥 빠지면 틀렸다 해야 돼요? 맞다 해야 돼요?
틀렸다고 하는 게 맞긴 해요. 그리고 학교 선생님도 그걸 의도로 내신 걸 거야, 아마 일반적으로.
아,
말할 땐 근데 진짜 많이 빼고 나오긴 해. 원서 읽거나 그럴 때 이거 딱 맞춰서 쓰진 않더라고요, 보니까. They know which insect to leave alone, know where food exists, can build and tear down shelter with ease. 이 원주민들을 안다. 이거 왠지 순서 나올 것 같다, 삼십일 번 문제. 이거 지금 빈칸 문제거든요. 근데 순서 나올 것 같아. 얘네는 아는 게 어떤 곤충은 leave alone, leave alone이 뭐야? 이거 회, 홀, 그 회화할 때도 많이 쓰이는 건데 leave me alone, 나 좀 내버려둬 약간 이런 의미거든요.
혼자 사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도 어떤 곤충을 내버려 둘지를 알고 그리고 어, 어디에 음식이 존재하는지 알고 이거 다 그 간접 의문문이어서 where이 의문사, 그 다음에 food 주어, exist가 동사인데 어디에 음식이 있는지 다 알고요. 그리고 걔네는 can build 지을 수도 있고 tear down. 왜 내가 tear라고 발음 안 했냐면 tear는 눈물인데 tear라고 읽으면 찢다야.
찢는다. 찢.
어 그래서 tear down이 부수는 걸 얘기해. 아예.
제, 찢제.
그래서 shelters, shelter는 뭐냐면 피난처인데 with ease는요, 다른 단어로 바꾸면 easily입니다.
사랑해요.
필기 하나만 해볼까요? 전치사 뒤에 명사가 나오잖아요. 전치사 뒤에 명사가 나오면 일반적으로 뭐로 바뀌어요?
멋있다.
니네 그런 표현 들어본 적 있어? Of use?
어, 네.
Of use는 뭐로 바꿔? 한 단어로 바꾼다 그러면? Useful로 바뀌거든.
네.
Useful로 바뀌어. 유용한. 그럼 여기 with ease는 뭐로 바뀔 건데?
Easily. Easy.
Easy로 바꾸고 싶잖아. 근데 문장 내에서는 뭐가 나와야 되는 자리야? 부사가 나와야 되는 자리잖아.
Easily 맞잖아요.
Easily로 바뀔 수 있어. With ease 빠지고 easily가 나와도 이 문장은 맞아. 쉽게 그 피난처나 이런 것들을 잘 짓고 잘 부술 수 있다는 거지, 원주민들은. 얘네한테 너무 필요하잖아. 우리처럼 서구인의 그런 문, 문명을, 문명을 다, 그 이기를 다 겪으면서 사는 게 아니다 보니까, 뭐 동물이 있으면 막 사막에서도 빨리 뭐, 그러니까 뭔가 만들어서 하더, 하고, 그 위, 그 예를 들면 거기에 있는 물건들을 쓸 거면 그거 빨리 부숴가지고 필요한 것만 들고 가고 약간 이렇게 할 거 아닙니까? 그죠?
와.
그래서 다이아몬드라는 아까 그 사람 아까 그 사람 그 총균쇠 썼던 애 있잖아. 그 사람이 who had never spent time in such places has no ability to uh, pay attention to the thing. 다이아몬드가 어떤 앤데?
좋네. 다이아몬드.
아까 다이아몬드가 총균쇠 썼던, 썼던 사람이잖아.
쓴 사람. 제러드 다이아몬드.
근데 그 사람이 아까 왜 원주민하고 헤매이고 다녔다고 얘기했잖아. 근데 이 사람이 had never spent time in such places, 그런 장소에서는 시간을 한 번도 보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얘는 능력이 없는 거지. 이런 것들에는 뭔가 집중하, 집중하거나 주의를 기울일 능력이 없었던 거지. 이해갔어? 얘네 서구인이니까 다른 일들은 엄청 잘하는데 원주민들이 못하는 건 잘했지만 원주민들이 잘하는 건 얘는 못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 문장에서 중요한 건 뭔데? Had spent. Had spent 중요하죠. 왜냐면 얘가 능력이 없다고 얘기하는 건 현재형이지만 그런 장소에서 시간을 보내보지 못했던 건 더 먼저 일어났던 일이니까 과거 완료 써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had spent 중요해요. 한 번도 보낸 적 없으니까 얘는 못하는 거야. 그럼 여기까지 뭐가 중요해? 여기까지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야?
그 걔네는 환경에 따라서 사, 능력이 달라진 거지.
그치. 환경, 맞아.
멍청하고 똑똑하고.
환경에 따라 아, 아웃풋으로 나온 능력은 다 달라질 수 있다. 그러면서 이 문장 별표 칠게요. 서술형 대비 나오면 여기가 나오겠죠.
아, 씨발.
가정법 과거 문장입니다.
아, 아,
별표 치고 외우셔야죠. 이거 왜 도치됐어요? 이유가 뭐예요?
그냥 길어서 좋아.
가정법인데 도치된 이유는 if가 생략됐기 때문이야. 원래 문장은 if he were가 맞아. If he were. 근데 선생님 왜 he인데 was 아니고 were예요? 물어보면 가정법일 땐 be동사 무조건 were 입니다.
네.
그죠? 그런데 if he were였는데 if가 생략되면 주어랑 be동사 자리 바뀌거든요. 그래서 도치된 거야. 하지만 원래 문장으로는 가정법 과거 문장이 맞기, 맞기 때문에 얘가 그러한 일들에 be tested 뭐가 되면 그 그거에 대해서 테스트를 받게 되면 be tested도 별표 쳐야 돼. 자기가 시험을 보는 게 아니라 시험을 받는다고 표현했기 때문에 be tested가 맞아서 얘가 만약에 그런 일들에 대해서 테스트를 받는다면 걔는 또한 형편없이 할 거다 이거잖아. 가정법 과거 문장이야. 그죠? 얘가 앞으로 받게 되면 이거죠. 그리고 그냥 굳이 높아시면 내가 한마디를 더하면 be동사 뒤에 원래 were to잖아, 태조야. 원래 문장이 if he were to잖아. 이거 be to 용법 학교에서 설명하셨어? be동사 뒤에 to부정사 오는 거?
음, 안 했,
Be동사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면 해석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되게 많거든. 근데 아직까지도 많이 쓰고 있는 것 두 가지는 뭐냐면 be동사 뒤에 to부정사가 있으면 must나 have to가 안 나와도 해야만 한다는 의미로 해석을 하거나 아니면 will이 안 쓰여도 뭐뭐 할 것이다 미래적인 의미로 해석하는 경우가 있거든. 근데 여기 be to가 있다는 건 앞으로 테스트를 보게 된다면 약간 미래적인 의미를 쓰고 싶어서 be동사 뒤에 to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만약에 그러한 일로 테스트로 앞으로 받게 된다면 잘 못할 거야.
당연히 왜? 서구인이고 환경이 달랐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죠. 가정법 과거 생긴 거 어떻게 생겼는데요? if 주어 be동사 were, 뒷문장에 would 플러스 동사 원형. would 대신에 could나 should가 나와도 상관은 없지만 will은 안 돼. 조동사의 과거 형태가 나와야 되다 보니까. 그럼 뒤로 넘겨서 삼십일 번에 빈칸에 들어가야 되는 건 몇 번이죠?
음, 이게 좋은 거.
일 번을 보면 close cooperation 은 되게 밀접한 협력을 얘기해.
아, 삼 번, 삼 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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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협력. 그 다음에 이 번은 그 이전 경험을 사용해야 된다 그랬거든요.
이 번.
이전 경험을 사용한다는 거 뭔데?
지금까지 살아온 환경에 적응했던 그런 경험들.
맞아. 그치. 내가 앞으로 뭘 해야 될지를 알려면 내가 처해 있던 환경에서 배웠던 그런 경험도 이용해야 되잖아. 그래서 그거 얘기한 거죠. 그래서 previous experience 나온 거고 삼 번의 survival instinct 뭔데?
생존 본능,
생존 본능, 사 번에 현대 기술, 오 번에는 부모님의 충고 얘기하는 거죠.
역, 충고, 경영.
그래서 전반적으로 하는 건 뭐다?
음, 다 똑같은데 환경 때문에 변한 거.
환경에 따라 능력은 달라진다. 그게 지능과는 무관하다. 그죠?